음, 질문을 한, 하나 더 해볼게요. 왜 웃으시죠? 음, 사실 이게 질문 아홉 개밖에 없거든요. 한눈에 보면 다 보이는데 뭐라고 대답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어, 앨범을 만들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과 가장 좋아하는 곡이 어떤 곡인지. 가장 좋아하는 곡을 고르라는 거는 조금 어려운데 그래도 그 아이라는 곡이 제일 먼저 나왔어서 그거에 공을 좀 많이 들였었고, 어, 그 아이라는 곡은 되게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기타 치다가 흥얼거리면서 갑자기 나온 곡이거든요. 그래서 좀 특별한 것도 있고 딱 번뜩였던 그런 기억도 있어가지고 그 아이라는 곡이 제일, 어, 저한테는 의미가 좀 있는 노래인 것 같고, 다, 물론 나머지 곡들도 다 저한테 의미가 너무나 크지만 그 아이는 조금 특별한, 제목도 그 아이이기도 하고 앨범 제목도. 음, 그리고 앨범 만들면서 그 피지컬 앨범 만들면서 우여곡절이 많이 있었습니다. 그 제가 가격 책정을 막 잘못하고 또 <laughs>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지금 뭐 사, 이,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신가요?
네, 가. 네.
아, 그렇구나. 그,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게 그렇게까지 이렇게 삼면으로 해가지고 막 이렇게 화려하게 나올 앨범이 아니었는데 단가에 <laughs> 맞추려다 보니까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를 하, 하다 보니 그렇게 나왔어요.
좋은
그래서 근데 또 나오고 보니까 그렇게 한 게 또 자랑 잘했다 싶기도 하고, 어, 또 한 번 만들면 평생 남는 거니까 잘한 것 같아요.
음.
예. 어, 그, 뭔 얘기를 했지? 도와주세요. 어, 네?
제일 처음 만든 곡. 제일 처음 만든 곡.
제일 처음 만든 곡이요?
네. 그게 그 아이인가요?
아, 제일 처음 만든 곡은 사실은 어느 날이 만든 지 되게 오래된 노래예요. 그, 이거는 아마 고등학교 때 썼나?
음. 오.
고등학교 때? 거의 그때쯤? 근데 그때는 가사는 없었고 그냥 이것만 있었어요.
어.
이러고 있었는데 여기다가 이제 어 한참 지나서 파일 같은 거를 찾아서 보다가 이게 이게 있길래 멜로디도 붙여보고 가사도 그 다음에 붙이고 그렇게 해서 완성이 됐던 곡이고, 어, 이 곡에서 좀 감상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거는 그 드럼 소리에 스네어가 이렇게 브러쉬로 하는 게 있, 있잖아요. 하는 게 브러쉬, 어느 날에 브러쉬 하지 않습니까? 그거 한번 들려주세요. 안 가져왔어요? 그러니까 이게 녹음을 할 때 리듬을 치면 안 어울리는 곡이어가지고 제가 약간 소리 효과로 막 바람 부는 소리를 해달라고 했거든요. 그래서 이런, 그래서 저게 박자가 없이 계속 불규칙하게 계속 그, 맞죠?
어.
<laughs> 맞아. 이렇게 나오는 소리인데 혼자 하니까 되게 혼자 하니까 되게 그거다. 음. 초라하네 되게. <laughs> 어, 그리고 곡, 곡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야겠다. 어, 그 더블유엔티티라는 곡은 We Need to Talk라는 그 약자인데 이거를 한글로 하면은 대화가 필요해 뭐 이런 느낌인데 대화가 필요해라고 하고 싶지 않, 않더라고요. 그냥 그 옛날에 그거 아닙니까? 개그 코, 코너?
개그. 예, 맞아요.
맞죠? 개그 콘서트에 나왔던 거.
예, 맞아요.
그래가지고 그거는 안 되겠다 싶어서 영어로 줄임말을 이렇게 줄여서 썼는데 그 피지컬엔 또 오타가 났더라고요. 그거, 그것도 재밌는 일 중에 하나였고, 음, 착각이라는 곡은 제가 방에서 그때 뭐 보고 있었더라? 침착맨 보고 있었어요. 침착맨 보고 보면서 기타를 이렇게 들고 보고 있다가 그냥 이걸 계속 치고 있었거든요. 그러다가 어 괜찮다 싶어가지고 이걸 조금씩 발전시켰던 게 이제 메인 리프가 된 건데, 이게 되게 사악한 리프거든요. 그래가지고 노래를 하면서 도저히 할, 그게 안 돼요. 다음에는 그 기타리스트를 한 명 섭외를 해가지고 그 친구한테 쳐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 음, 그리고 어느 날은 아까 얘기했고, 엄마라는 곡은 음, 아, 그 제- 음악이 있는데 제목이 기억이 안 나는데, 제가 제 친한 동생이 어, 갑자기 음악을 들어보라고 추천을 해줘서 그 무슨 을- 일본 음- 영화 음악이었는데 그거를 딱 듣자마자 뭔가 엄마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연주곡이었거든요. 가사도 없는. 그거를 듣, 듣고 엄마 생각이 나서 마이크를 일단 켜고 앉았어요. 그리고 엄마 이렇게 바로 나왔던 노래거든요. 첫 멜로디가. 그리고 또 그 원래 원곡에는 나레이션이 있잖아요. 근데 엄마가 와가지고 무대 올라와서 그 나레이션 할 수가 없으니까 <laughs> 그, 네?
특별 출연. <laughs> 특별 출연.
그쵸? 아무래도 아무래도 그래가지고 어 사실 고민도 없었어요. 무- 공연할 때는 무조건 빼야지라는 생각을 했었고 <coughs> 그 들어보시면 그 나레이션이 한 번에 다 한 것 같지만 파일이 한 사십 개가 날라왔, 날라왔거든요, 저한테.
와.
이거 좀 나레이션을 해달라. 근데 계속 그 눈물이 나, 어머니, 엄마가 눈물이 나가지고 계속 끊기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, 다시, 다시를 <laughs> 하다가 한 삼, 사십 개가 왔어요. 그거를 잘라 잘라서 한 번에 한 것처럼 만든 거예요, 그게. 네. 그리고 마지막에 무슨 이렇게 노이즈 같은 것도 일부러 넣, 넣기도 했었고, 음, 제가 뭐라고 말을, 어, 하라고 써줬던 것 같은데 하나도 안 지키고 자기 마음대로. 저는 벤츠 사준다고 한 기억이 없거든요. 근데 왜 자꾸 그러는지 잘 모르겠는데. <laughs>
어머니 저작권 등록하셨어요?
아, 그게 못했습니다.
어, 벤츠 사드려야겠다.
못했는데, 네?
벤츠 사드려야겠다.
네, 벤츠 언젠가는 그래 사드려야죠. 더 좋은 걸로. 네.
오.
<laughs> 어, 그러면 이제 밴드 소개를 할 겸 제가 연주곡을 하나 준비를 했어요. 제가 진짜 좋아하는 칼라블레이라는 아티스트의 Loans라는 곡인데 멜로디가 정말 엄청 심플하거든요. 근데 너무 어떻게 이런 음 몇 개 안 되는 걸로 아름다운 멜로디를 쓸 수 있는지 그런 생각이 많이 들게 하는 곡이고, 최근에 또 어, 세상을 떠나셨어요. 칼라블레이라는 아티스트가. 그래서 더 뜻깊은 그런 곡이고, 어렸을 때부터 워낙 좋아했던 곡이라 공연할 때 한 번쯤은 꼭 해보고 싶었던 그런 곡입니다. 그래서 어, Loans 들려드리겠습니다.